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구구챌린지입니다. 오늘은 구구챌린지 보드판 뒷면에 대한 게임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구구챌린지 보드판 앞면에 대한 게임 방법을 모르신다면 앞면 게임 방법 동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구구챌린지 보드게임은 곱셈구구를 재미있게 학습하며 자연스럽게 암기할 수 있는 보드게임입니다. 게임 연령은 팔 세 이상이며 두 명에서 네 명까지 즐길 수 있고 게임 시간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자, 그럼 게임 구성물을 살펴보겠습니다. 게임 구성물은 보드판 한 개, 게임 타일 아흔아홉 개, 조개 타일 서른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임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번 게임은 보드판 뒷면을 준비합니다. 구구챌린지 보드판 앞면 게임을 통하여 곱셈 구구를 암기했다면 이번에는 보드판 뒷면 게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게임 타일 아흔아홉 개 중에서 곱셈 일 단에 해당하는 게임 타일은 분리하여 제외합니다. 나머지 여든여덟 개의 게임 타일을 고루 섞은 후 동물 모양이 보이도록 보드판 옆에 놓습니다. 조개 타일은 숫자가 보이지 않도록 더미로 놓습니다. 게임은 사 인 게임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빨간 게임자부터 시작해 볼까요? 빨간 게임자는 보드판 옆에 있는 게임 타일 한 개를 임의로 선택합니다. 원숭이 타일을 선택했네요. 돌려보겠습니다. 칠 곱하기 삼 물고기 타일입니다. 칠 곱하기 삼의 곱이 몇일까요? 네, 맞습니다. 이십일이죠? 이십일을 찾아볼까요? 여기도 이십일, 여기도 이십일이네요. 원하는 위치에 물고기 타일을 올려놓습니다. 다음 노란 게임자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노란 게임자가 선택한 타일은 삼 곱하기 사 물고기 타일입니다. 곱에 해당하는 십이에 놓겠습니다. 다음은 파란 게임자 차례입니다. 어쩌죠? 파란 게임자는 뼈다귀 타일을 선택했네요. 뼈다귀 타일은 버려지고 게임은 초록이 차례로 넘어갑니다. 초록 게임자가 선택한 타일은 사 곱하기 사 물고기 타일입니다. 곱에 해당하는 십육을 찾아 위에 놓겠습니다. 붙어있는 물방울에 마지막으로 물고기 타일을 올린 게임자는 세 가지 색깔의 조개 타일 중에서 원하는 조개 한 개를 가져갑니다. 조개 타일은 점수 타일이며 영에서 십 점까지 뒷면에 적혀 있습니다. 다음은 빨간 게임자 차례입니다. 계속하여 게임을 진행합니다. 노란 게임자는 운이 좋네요. 구 곱하기 구의 곱 팔십일은 물방울이 한 개라서 바로 조개 타일을 얻어갑니다. 파란 게임자도 초록 게임자도 물고기 타일을 놓았습니다. 빨간 게임자는 오, 구, 사십오, 사십오 숫자 위에 물고기 타일을 놓고 조개 타일 한 개를 획득하며 게임을 계속 진행합니다. 보드판에 더 이상 놓을 타일이 없다면 게임은 종료됩니다.
조개 타일에 적혀있는 숫자를 더하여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게임자가 우승합니다. 이번 게임은 빨간 게임자가 우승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지금까지 구구챌린지 보드게임 보드판 뒷면 게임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보드판 앞면 게임 방법을 모르신다면 보드판 앞면 게임 방법에 대한 동영상도 함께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